안녕하세요. 자동차 실내 분위기를 책임지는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젊은 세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아반떼 cn7입니다. 순정 ambient의 광량이 나쁘진 않지만 적용 부위가 대시보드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1열 한정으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확장 시공으로 새로운 분위기 연출을 했습니다. 이번 차량의 풋등은 화이트 색상으로 은은한 빛을 원하셨기 때문에 성향에 맞춰 진행해드렸습니다. ambient의 작업은 순정 ambient인 대시보드는 그대로 두고 도어 트림과 추가 옵션 부위만 진행됐습니다. 도어 트림은 틈이 좁은 구조이기 때문에 슬림한 자재를 사용하는 틈새 매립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얇은 자재로 튜닝의 이질감을 최소화하고 길게 뻗은 라인과 높은 광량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엠비언트 설정 방식은 순정과 동일한 방식인 모니터로 모든 설정이 이뤄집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추가 부위 모두 모니터로 on, off 색상 변경까지 동일하게 이루어집니다. 지금까지 야무진튜닝 경기광주점이었습니다. 이벤트 소개와 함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